최근 대한민국의 인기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고향인 문경에서 특별한 영예를 안으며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습니다. 문경시는 김호중을 문경의 관광 대사로 임명하며 그의 고향 사랑과 음악적 성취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번 임명식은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김호중과 그의 고향, 그리고 팬들 간의 깊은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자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문경 시장은 임명식에서 김호중 씨는 우리 문경의 자랑이자 얼굴입니다. 그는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따뜻한 인간미와 고향을 향한 깊은 사랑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관광대사로서 문경의 아름다움을 국내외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김호중은 고향 문경에 대한 애정을 늘 강조해왔습니다. 그는 방송과 인터뷰에서 문경은 저의 뿌리이자 삶의 에너지원입니다. 힘들 때마다 고향을 생각하며 마음의 평온을 찾곤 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고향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바쁜 스케줄에도 틈틈이 문경을 방문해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고향에 대한 사랑을 아낌없이 표현해왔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지역 주민들에게 큰 자부심이 되었고 이번 관광대사 임명은 문경시가 그의 진심과 열정을 인정하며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임명식은 문경의 한 전통 문화 공간에서 열렸으며 김호중의 가족과 문경시 관계자, 지역 주민들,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이 함께 자리해 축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호중은 문경의 대표 음식과 특산물을 소개하며 고향의 매력을 알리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는 문경에서 태어나고 자란 것이 저에게는 큰 축복입니다. 고향을 위해 일할 기회를 주신 문경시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문경을 널리 알리는 데 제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임명식 후 김호중의 집 앞에서는 또 하나의 특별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문경시에서 준비한 꽃다발과 감사 선물이 가득 담긴 차량들이 그의 집 앞에 줄지어 모였고 주민들과 팬들이 함께 모여 그를 축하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공식적인 행사가 아니라 김호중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자리였습니다. 주민들과 팬들은 김호중은 우리 문경의 자랑입니다. 라며 그의 활동을 응원하며 환호했습니다. 김호중은 관광대사로서 고향 문경을 알리는데 적극적으로 나설 예정입니다. 그는 방송 출연, 콘서트, 팬미팅 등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해 문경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홍보할 계획입니다.
특히 문경의 대표 관광지인 문경새재, 전통 한옥마을, 문경 오미자 테마파크 등을 소개하며 문경이 가진 고유의 전통과 자연을 알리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또한 지역 특산물인 오미자와 한우, 전통 찻사발 등을 알리기 위한 특별 캠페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관광 대사로서의 첫 공식 활동은 문경에서 열린 전통문화 체험 행사였습니다. 김호중은 이 행사에서 직접 도자기 제작과 전통 음식 만들기 체험에 참여하며 지역 주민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팬들은 김호중과 함께 문경의 전통문화를 체험하며 고향의 매력을 새롭게 발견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김호중은 고향의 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많은 분들께 알릴 수 있어 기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문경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라며 의욕을 드러냈습니다. 김호중의 활동은 문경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문경은 그동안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풍부한 전통문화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도시에 비해 관광지로서의 인지도가 낮았습니다. 그러나 김호중이 관광대사로 나서면서 그의 전국적인 인지도와 영향력을 통해 문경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활동은 관광객 증가로 이어질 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 활성화와 문화 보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김호중의 팬덤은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고향 문경과의 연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팬 커뮤니티는 문경 지역의 농산물 직거래 캠페인과 자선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 경제를 지원하며 김호중의 선한 영향력을 더욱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문경의 아동센터에 학용품과 후원금을 전달하며 지역 사회와의 나눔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음악으로 받은 위로와 사랑을 이제 우리가 사회에 나누고 싶다며 의미 있는 활동을 계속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임명식 후 문경시는 김호중과 협력해 다양한 홍보 프로젝트를 계획 중입니다. 그는 문경을 배경으로 한 뮤직비디오 촬영을 통해 문경의 풍경을 전 세계에 알릴 계획이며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기념품 개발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문경시는 그의 활동을 통해 지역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관광지로서의 매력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관광대사 임명은 그의 음악적 성취와 고향에 대한 변함없는 애정이 빛나는 순간입니다. 그의 활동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에 그치지 않고 지역 사회와의 연대를 통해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긍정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문경은 이제 단순한 작은 도시가 아니라 김호중의 이름과 함께 전국적으로, 더 나아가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지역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김호중이 펼칠 관광 대사로서의 활동은 문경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의 음악, 따뜻한 성격, 그리고 고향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은 문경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을 것이며 더 많은 사람들이 문경을 방문하고 그 매력을 발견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호중의 여정은 고향 문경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계속될 것입니다.